볼게요. 나는 일 번, 보았다 이 번, 딸의 눈이 삼 번, 반짝이는 거 사 번, 기쁨으로 오 번. 이 순서대로 문장을 쓰시면 돼요. 나는 이라고 쓰니까 I. 보았다 라고 했어요. 보다는 영어로 see죠. see의 과거형 saw 쓰면 되겠죠. 나는 보았다니까 I saw. 그 다음에 이 saw가 바로 무슨 동사? 오형식 지각동사지. 그럼 뒤에 목적어, 목적격 보어가 오겠네 하고 생각하면서 바로 문장을 말해야 되는 거고, 목적어는 딸의 눈입니다. 누구 딸이죠? 내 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소유격을 쓰셔야 돼요. My. 그 다음에 daughter. 여기까지가 나의 딸이라는 말이고, 나의 딸의 눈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, my daughter's 눈. eye인데 I s 붙여줘야 되죠. 눈이 두 개이기 때문에 eyes라고 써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saw가 지각동사이기 때문에 뒤에 올 수 있는 거 반짝이다 라는 동사 twinkle 이라는 동사 원형만 써도 되고요. 아니면 반짝이는 그 모습을 강조하고 싶으면 twinkling. 그때는 it 빼고 ing 써야 돼요. 이 그 현재 분사 만드는 방식이 it 빼고 ing가 규칙이기 때문에 이렇게 쓰고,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기쁨으로 라는 말이 들어와야 되는데 기쁨으로가 영어로 with joy라고 하면 이게 기쁨으로 라는 표현이 됩니다. 전체적으로 I saw my daughter's eyes twinkle with joy 또는 I saw my daughter's eyes twinkling with joy 이렇게 가지고 나는 봤다. 나의 딸의 눈이 twinkle twinkling 반짝이고 있는 거를 with joy 기쁨으로 라고 해요. 자, 그러면 이때 I saw가 같은 거고 my daughter's eyes twinkle twinkling 부분이 같은 거죠. 그럼 이때 이제 twinkle 동사였기 때문에 얘는 일형식 동사고요. 뒤에 with부터 joy는 그 전치사 구, 부사 구 해서 역할을 합니다. 그러면 이제 틀린 부분을 찾아보면 I 맞고 saw 맞고 my daughter's eyes까지 다 맞는데 여기 뭐가 적혔어요? To twinkle 맞죠? 절대 안 되죠. To 절대 안 됩니다. 누구 때문에? 이 saw라는 지각 동사의 특징은 뒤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이나 현재 분사 ing 붙은 거 걔만 올 수 있고 to 동사 원형은 절대로 못 오는 게 특징이었어요. 그래서 to 부정사 띵, twinkle, twinkling 이게 올 수 있습니다.